여러분들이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. 추만이가 이래 너무 막 이제 저를 폭력으로다가 행사했고, 방송에서도 그랬지만 방송이 끝나고 나서도 이제 제 멱살을 한 칠십이 번 정도 잡았고, 제 왼쪽 뺨을 오십육 번 정도 타격을 했고, 제 왼, 오른쪽도 눈이 잘 안 떠지거든요. 오른쪽 눈에 세게 멍이 들어가지고 이것도 이제 약간 그런 이슈가 있었고, 그리고 이제 또 제가 그 다리도 이거 인대가 늘어나가지고 잘못 맞아서 인대가 좀 늘어나가지고 그래서 이제 추만이가 네, 예, 좌천을 갔습니다.
방송 보고 중간에 돌아오겠다.
그래서 미국 지사로 다 좌천을 갔는데 만약에 다시 한국 지사로 돌아오게 된다면은 그거는 보석금을 넣고 들어온 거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
충철 시말서 콜라보 볼 수 있는건가요?
잘 모르겠네요.